자, 이 예제는 포인터로 배열을 처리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5행에 보면 배열 선언이 되어 있죠. 배열을 선언을 하면 메모리 공간이 잡혀요. 잡힌 그 공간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배열 요소의 수가 3개니까 3개가 공간이 잡히겠죠? 그 요소의 형태는 integer형이에요. 그러면 얘네들 전부 다 형태가 하나하나가 integer형인 이런 공간이 3개가 메모리에 연속으로 잡힐 겁니다. 그 첫 번째 요소의 시작 주소값이 100번지라면 integer형 변수의 크기가 4바이트니까 103번지까지 잡힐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럼 104번지부터 시작하겠네요. 107번지까지, 세 번째는 108번지부터 111번지까지, 즉 총 몇 바이트? 100부터 111번지까지 12바이트 공간이 쭉 메모리 연속으로 잡히는 거예요. 이 전체 배열의 이름을 뭐로 부르겠다? ARY로 부르겠다 라고 선언을 한 거죠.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이 배열을 사용을 할 때는 어떻게 씁니까? 공간 하나하나를 써야 돼요. 배열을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공간 하나하나를 배열 요소라고 하는데, 배열 요소 하나하나씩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열 요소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배열명 ARY 이름에다가 이렇게 인덱스를 써요. 요 제로, 요걸 인덱스라고 하는데, 배열 요소가 그 전체 배열에서 차지하는 위치, 즉 어디에 있는지를 표현하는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RY0 하면은 첫 번째 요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요소는 ARY1, 세 번째 요소는 ARY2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공간을 사용을 할 때 또는 그 공간의 값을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ARY0 이런 표현식을 써야 되는데, 결국 ARY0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integer형 변수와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ARY0에다가 10을 집어넣어라 이런 수식을 썼다면 여기에 10이 들어가는 겁니다. 또 ARY0 플러스 20 이렇게 했다. 그러면 연산이 되겠죠. 뭐 출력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ARY0 또는 1, 2 얘네들은 뭐와 완전히 같다? 하나의 integer 변수와 완전히 같다. 즉 변수 이름과 완전히 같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integer 변수 a 이렇게 선언을 했다. 그러면 4바이트 공간이 메모리에 잡히고 그 이름이 a가 되는 거죠. A에다가 10을 집어넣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고, a에다가 20을 더해라. 그러면 이 이름이 붙어있는 메모리 공간의 값, 여기서 10을 집어넣었다면 10이 될 것이고, 이 10하고 20하고 연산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어떤 메모리 공간을 쓰거나, 공간 쓰는 거죠. 또 그 공간에 값을 쓰거나 이럴 때 변수 이름 가지고 씁니다. 그죠? 네, 마찬가지예요. 배열 요소 표현식 ARY0는 뭐와 완전히 같다? 하나의 integer 변수명과 완전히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integer 변수가 있을 때 이 integer 변수를 포인터 가지고 처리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포인터를 선언을 하죠. integer 별 p 이렇게 선언을 하고, 그리고 p에다가 a의 주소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p라고 하는 포인터 공간이 잡히고 여기가 만약에 100번지부터 잡혔다면 여기에 100이 들어가고 p가 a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요거 대신에 뭘 쓸 수 있어요? 별 p에다가 10을 집어넣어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또 별 p 더하기 20 이렇게 해라. 자, 이러한 수식이 다 가능한 겁니다. 포인터가 어떤 변수를 가리킬 때 포인터를 통해서 가리키는 변수를 사용하고 싶다면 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두 개를 하나로 합쳐가지고 변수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할 수도 있겠죠? 아, 변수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를 한다면 이렇게 바로 A의 주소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요거는 요건 지우고, 그죠? 따로따로 해도 되고, 그리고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도 가능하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 배열도 마찬가지예요. 배열의 첫 번째 요소가 ARY0 하나의 integer 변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ARY0를 포인터가 가리키게끔 하고 싶어요. 그럼 ARY0가 하나의 integer 변수고 그 주소를 저장을 하려면 당연히 integer 포인터 선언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자, integer 포인터 p 이렇게 선언을 하고 바로 여기다 어떻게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ARY0의 주소를 집어넣자. 이건 포인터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를 한 겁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했을 때와 마찬가지예요. integer 포인터 변수를 선언을 하면 메모리 공간이 잡히겠죠. 이렇게 포인터를 위한 메모리 공간. 그리고 여기에 ARY0의 주소가 100이니까 여기 100이 들어가고 얘는 뭘 가리키는 거예요? 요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ARY0 하나. 즉, 이 배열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배열의 첫 번째 요소 ARY0 하나만 딱 놓고 봐야 돼요. 이게 하나 integer 변수니까 그 변수의 주소를 P가 저장하고 있고 P가 ARY0를 가리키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ARY 0에다가 10을 집어넣어라. 자, 이렇게 사용하는 것과 어떻게 사용하는 게 똑같은 거예요? 별 P에다가 10을 집어넣어라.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이제 P가 ARY0를 가리키고 있는 거니까. 자, 즉 이것과 완전히 같다. 상황이 완전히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P를 가지고 ARY1을 한번 써볼까요? 이 두 번째 배열 요소를 P를 가지고 쓰고 싶어요. 그럼 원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P에다가, P는 여기서 한번 선언했으니까 끝난 거고, P에다가 뭘 집어넣어 줘야 돼요? 이제 ARY1의 주소를 집어넣으면 돼요. 그죠? 자, ARY1은 두 번째 배열 요소고 그 주소는 104번지고 여기에 104가 들어가게 되면 P는 ARY1을 가리킬 것이고, 그리고 나서 별 P 하게 되면은 두 번째 별 P에다가 10을 집어넣어라 그러면 두 번째 요소에 10이 들어갈 것이고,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 배열이라는 것이 메모리에 연속적으로 할당이 돼 있고, 그리고 그 크기가 배열 요소의 크기가 전부 같아요. 자, 이러면 이 P에다가 그냥 정수만 더해서 두 번째 요소의 주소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포인터 연산을 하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P에다가 플러스 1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P가 지금 현재 100이 저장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P에다 플러스 1을 하게 되면 100에다가 플러스 1을 하게 되는데, 이 1은 정수고 이 100은 주소값이에요. 그래서 주소값과 정수를 더하는 연산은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 이 주소값이 어떤 자료형의 주소인지를 판단을 해서 그 자료형의 크기를 곱해서 더해줘요. 그러니까 100에다 1을 더했을 때 그냥 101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100이 어떤 자료형의 주소인지를 판단한다. 즉 어떤 자료형의 주소예요? ARY0의 주소니까, 그죠? integer형의 주소죠. integer형의 크기는 4바이트니까 100에다가 플러스 1 하면 100 더하기 그냥 1을 하는 게 아니고 곱하기 4를 해준다. 이 4는 size of int, 즉 integer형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 이러면 104번지가 나오죠? 주소에다가 정수를 더하면 그 연산 결과는 정수가 아니고 주소가 돼요. 그냥 그대로. 그래서 이 104번지도 integer형 공간의 시작 주소값 104번지가 된다. 그런데 보니까 integer형 ARY1 integer형이고, 그죠? 그 시작 주소값이 104번지란 말이에요. 결국 우리가 p에다가 1을 더함으로써 뭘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요소인 ARY1의 시작 주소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p에다가 플러스 2 하면 2 곱하기 4는 8이니까 108번지가 나오겠죠? 즉 ARY2의 시작 주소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포인터에다가 배열의 첫 번째 요소의 주소를 집어넣고 거기다 정수를 차례대로 더하면 1 더하기 2 더하기 차례대로 더하면 이 배열에서 연속된 요소의 주소값을 계속해서 차례차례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p 플러스 1을 한 그 결과를 다시 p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p 플러스 1 했다고 해서 p의 값이 바뀌는 건 아니죠. 그 연산 결과만 그냥 104번지가 될 뿐인 거예요. 자, 요걸 다시 p에다 집어넣게 되면은 p의 값이 104로 바뀌고, 그쵸? 여기가 104로 바뀌고, 그리고 얘는 뭘 가리키게 된다? 104로 바뀌면서 이제 얘는 ARY1을 가리키는 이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대입을 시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별 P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P가 가리키는 놈인 뭐가 되는 거예요? ARY1이 되는 거죠. 여기다가 10을 집어넣어라 그러면 아까 여기서 10을 집어넣어라 했을 때는 ARY0의 주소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여기에 10이 들어가지만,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10을 집어넣으라면 여기에 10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포인터를 가지고 정수 연산을 통해서 배열의 모든 요소에 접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코드를 한번 돌아가서 봅시다. 배열 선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PA에다가 ARY를 집어넣었어요. 이 ARY가 뭡니까? ARY0의 시작 주소값이죠. 배열명은 컴파일 되고 나면 첫 번째 요소의 주소값 상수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딩할 때 배열명을 사용을 하면 얘가 뭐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RY0의 주소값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사용하는 게 편하니까 그냥 ARY를 PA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이 PA에 자, 이걸 이제 자, 쭉 지우고 PA에 지금 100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고 PA가 뭘 가리키는 거예요? ARY 0를 가리키는, 자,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 6행. 그 다음에 반복문 사용하기 위한 제어 변수. 그 다음에 별 PA에다가 10을 집어넣어라. 그러면 여기에 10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ARY0에.
자, 그리고 여기 포인터 연산을 했네요. PA에다 플러스 1을 했어요. 그럼 PA가 100인데 플러스 1 하면 몇 번지가 나와요? 104번지가 나오고 104번지에다 바로 별 연산을 수행했어요. 그러면 104번지부터 107번지까지의 요 놈을 쓰겠다는 얘기인데 대입 연산자 왼쪽에 왔으니까 공간을 쓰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20이 여기 들어가겠죠? 여기는 20이 채워진다. 근데 이 10행을 수행하고 나서 PA 값은 바뀌었나요? PA 플러스 1한 걸 다시 PA에 집어넣지는 않았어요. 그쵸? 그러니까 PA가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그 상태에서 그냥 PA 값을 가지고 주소 연산을 통해서 두 번째 요소에다 20을 집어넣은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10행을 수행하고 나서도 PA의 값은 여전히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걸 한번 봅시다. 요거 이렇게 대괄호 연산을 사용을 했는데 여기 10행에 보면은 PA 플러스 1 하고 괄호하고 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요거를 우리가 PA에다 더하는 연산, 그죠? 정수를 더하는 연산, 그 다음에 괄호 연산, 그리고 이 별 연산, 이 세 개의 연산을 수행을 한 건데 요거를 하나의 연산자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대괄호 연산이에요. 이 대괄호 연산. 대괄호도 연산자입니다. 그래서 요 포인터에다가 정수 더하고 괄호하고 별 붙이는 이 연산을 대괄호 하나로 수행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요거는 PA 대괄호 그 다음에 요 정수값을 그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수식과 이런 수식은 완전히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같은 거다. 예. 이렇게 코딩 하나 이렇게 코딩 하나 같기 때문에 이 10행은 어떻게 코딩할 수도 있어요? PA1에다가 20을 집어넣어라. 자, 이렇게 코딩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이렇게 코딩을 했다라는 거는 PA에다가 플러스 0을 하고 괄호하고 별 연산한 것과 같다는 얘기죠. 자, 요거는 그러면 PA에다가 플러스 1하고 괄호하고 별 연산한 것과 같다. 자, 요거는 PA에다가 플러스 2를 하고 괄호하고 별 연산한 것과 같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에 이게 들어가고 여기에 플러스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우리가 11행처럼 코딩해도 되고 12행처럼 코딩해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12행을 한번 봅시다. PA에다 플러스 0 하면 PA 값은 변화가 있습니까? 10행에서 PA에다 플러스 1 했지만 PA 값을 바꾼 건 아니니까 그대로 100이에요. 그럼 플러스 0 하면 그대로 100. 거기다가 별을 붙였으니까는 가리키는 놈, 즉 ARY 0의 값이 되겠죠. 값이 얼마입니까? 여기서 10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 10이 될 것이고, 여기서죠. 여기서 10을 집어넣었으니까. 그리고 PA 플러스 1 하게 되면 PA 플러스 1 했으니까 104번지 별 붙었으니까 두 번째 요소. 두 번째 요소의 값 얼마예요? 20. 자, 요거를 더해가지고 어디다 집어넣어요? PA 플러스 2 하면 108번지가 나오겠죠? 거기에 별 붙였으니까 ARY2에다가 집어넣겠다. 그럼 여기에 30이 들어가겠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PAI 했어요. 그럼 i는 이제 0부터 3보다 작은 동안, 그러니까 0, 1, 2인 동안 반복이 될 것이고, 요거는 PA에다가 플러스 0, 또 PA에다가 플러스 1, PA에다가 플러스 2 한 거고, 대괄호 연산자니까 요거를 괄호 붙이고 별까지, 그쵸? 이 수식과 완전히 같은 겁니다. 이렇게. 따라서 결국에는 PA 값은 변화가 없어요. 계속해서 그대로 100번지입니다. 플러스 0에서 100, 플러스 1 하면 104, 플러스 2 하면 108. 즉, 각 요소의 시작 주소값을 구하고 거기다 별을 붙였으니까 그 안에 있는 값을 10, 20, 30을 출력을 해주겠죠. 결국 이 예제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배열을 우리가 선언을 하게 되면 배열은 메모리에 연속적으로 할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소 계산을 통해서 그거를 요소들을 잘라서 쓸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보통 이 배열명 가지고 그걸 잘라서 쓰게 되는데 이렇게 ARY0 배열 요소를 쓴다 그러면은 컴파일 과정에서 얘를 어떻게 바꿔요? 컴파일러는 배열명에다가 인덱스를 더하고 괄호하고 별 붙이는 이런 연산을 수행하는 코드로 바꿔줘요. 그래서 실제 기계어로 컴파일 됐을 때 이런 연산을 하는 명령어들이 쭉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ARY가 첫 번째 요소의 주소값이니까 거기다가 0을 더하고, 즉 인덱스를 더하고 괄호 붙인 다음에 별 연산을 수행해서 그 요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쓰면 복잡하니까 대괄호 연산을 이용해서 우리가 직관적으로 배열의 요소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준 거예요. 코드를 그렇게 작성할 수 있도록. 사실은 이런 연산이 내부적으로 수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배열 요소를 사용할 때 대괄호 연산을 사용해도 되고 사실은 이러한 포인터 연산을 통해서 요소들을 사용해도 되고 그런 거예요. 둘 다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포인터를 가지고 배열 요소들을 사용을 할 때는 배열명을 포인터에 집어넣고 이런 연산을, 주소 연산을 직접 수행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차피 포인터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이 이 배열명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배열명을 저장한 포인터를 가지고도 똑같이 배열 표현식으로 이렇게 대괄호 연산을 수행해서 코딩을 하는 것도 가능하다. 결국에는 우리가 쉽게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배열 표현식을 사용하는 게 훨씬 좋아요. 그죠? 이해하기가 쉬우니까. 배열명을 가지고 배열 요소를 사용해도 되고, 배열명을 포인터에 집어넣어서 포인터를 가지고도 배열명인 것처럼 이렇게 사용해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포인터와 배열명은 다른 거죠. 배열명은 첫 번째 요소의 주소값 상수인 거고, 포인터는 변수예요. 그죠? 변수라서 사실은 이렇게 PA하고 뿔뿔 이런 연산도 가능해요. PA 값이 바뀔 수가 있다. 근데 ARY 뿔뿔 이런 건 안 돼. 이러한 수식을 사용하게 되면 컴파일 과정에서 에러가 납니다. 우리가 배열이 어떤 식으로 구현되어 있는지 주소 연산을 통해서 쪼개서 쓰는 거다. 그걸 이해를 하고 그 배열의 구현 원리를 이해한 상태에서 배열명을 포인터에 집어넣으면 포인터 가지고도 똑같이 배열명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하고자 하는 그런 설명하는 그 예제였습니다.